이게 무슨...
아, 한국어 임무? 아, 쉽지 않은데? 아, 그렇구나. 오늘 한글날이구나. 그래서 한글 임무를 주셨구나.
게임을 찾았습니다.
그러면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중국인 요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말이 좀 어눌해지는데 제가 미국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한국 사람이랑 얘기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말을 해볼게요. 좋아, 가보자. 여기 보이는 우리 친구들, 이제 저는 간호사 선생님, 이분은 망토를 뒤집어 쓴 친구, 밑에는 한국인, 그리고 밑에는 흑인, 그리고 밑에는 한조, 네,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한조는 일본만이 아니고요, 한 명만 좁힌다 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한조인 거죠. <laughs> 내가 말하고도 어이가 없네. <laughs> 자, 석양이 지는 도시 한번 가봅시다.
스파이크 돌격.
영어 첫 번째 글자 없는 거 보니 바로 나가줍니다. 벽을 쳐고,
잡히지 않게 조심해.
휴, 다행히 첫 번째 경기는 승리했습니다. 이번에도 오, 하마터면 염라대왕님이랑 하이파이브를 하러 갈 뻔했는데요. 정말 일촉즉발의 순간이지 않았나. 아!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정신이 하나도 없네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제가 제일 좋아하는 북유럽의 신의 이름을 딴 총이 나왔거든요. 무엇이든 갈아드립니다.
벽을 세웠어.
그렇죠.
알아들었겠죠? 궁극기 준비 완료.
아! <laughs> 벽을 관통해서 열심히 잡았는데 일본인 탈모가 있는 친구를 잡지 못했습니다. 우리 흑인은 여기서 뭘 하고 있을까요?
30초 남았습니다.
아, 절대 비하 발언이 아닙니다. 저는 모든 인종을 사랑합니다.
공수 교대.
참 예쁘게 머리를 따은 흑인입니다.
안녕.
안녕.
아니.
벽을 세웠어. 제거했어.
오! 가지볶음을 잡았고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돈 좋았어.
오, 좋아요.
공격팀 승리.
정말 쉽지 않았다. 정말 쉽지 않은 <clears throat> 거였는데 제가 중간에 실수를 했기 때문에 혹시 다음 판까지 가능할까요? 아, 119시간 <laughs> 안에만 끝내면 된다. 약간 요런 거구나. 알겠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어쩔 수 없죠. 그러면 두 번째 판 한번 도전! 근데 또 선셋이네? <clears throat> 이거 옛날 추억을 되살리는 단어가 있는데 고급 시계에 나오는 요원 중 한 명이 이거를 느껴본 적 있냐 라고 대사를 치는 게 있거든요.
반드시 명심하도록.
대친숙주나물 석양이 지는 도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총기가 뭘까요?
스파이크 돌격.
유령이 나왔습니다. 유령. 이제 여기 중앙 산단부로 오는 친구들을 잡는 벽을 칠 겁니다.
장막이 생성됐어.
눈 조심해.
편히 잠들게.
경기 중.
오! 그래도 그 파란색 양갈래 머리를 한 귀여운 친구를 잡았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정말 멋진 따은 머리를 한 흑인이에요.
몽땅 날려버리자고.
비하 발언은 아닙니다. 오늘은 한글날이니까요. 여기는 한국인 요원입니다. 저리 가세요.
시돈 좋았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이 처치.
아! 명치에 맞았다.
세진이 이 총 이름 뭐예요?
전부 뺏어버리자고.
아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령이라고 볼 수가 있죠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 더 잘 숨었어야지.
적 다수 발견.
카이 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
안 되지, 안 되지.
에이!
30초 남았습니다.
영어 첫 글자로 시작하는 장소에 갑시다.
셋 처치.
아쉽다.
총 발견.
외국인이냐고 물어보는데요.
공수 교대.
저는 서울 태생입니다.
어떨까? 아직 어떤 패턴
제가 초등학교를 <laughs> 잘못 나와서
하나 처치. 벽을 세웠어.
못 배워서 그렇습니다. 도와주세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 처치.
저의 것입니다.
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게 바로 완벽한 승리. 승리.
매치 포인트.
자, 경기가 종료되기까지 단 한 판이 남았습니다.
벽을 세웠어. 적 사망. 궁극기 준비 완료.
와, 이겼습니다.
자, 간다.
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다.
세이지님 죄송한데 혹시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?
고마워.
저는 한국 사람입니다.
감히 여기가 어디라고?
수비팀 승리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승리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미션 성공.
성공! 아, 정말 한글은 위대해. <laughs> 아무튼 오늘 미션 승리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은 하나하나 다 읽고 답글 달아드리고 있습니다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트위치랑 인스타도 하고 있으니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